네, 안녕하세요. 조인스의 제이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ockerizing Showtime Practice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챕터 쇼타임에서 어떤 걸 진행할 거냐면, 네, 아까 챕터 일에서와 챕터 이에서 같이 진행하다가 좀 병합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Maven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저희가 다뤘, 다뤘습니다. 이런 시간에. 네, 그래서 Maven에 맞춰서 기존에 저희가 두 번째 챕터 때 만든 Hello World, Spring Application Hello World, 네, 컨트롤러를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Maven을 통해서 packaging을 하고요. Packaging 만든 거를 이제 jar 파일이 나온 거잖아요. Jar 파일 나온 거를 그냥 간단하게 실행하면 이제 자바 어플리케이션 실행한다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저희 주된 목적이 이제 dockerizing을 위해서 Docker 파일을 이 자바 어플리케이션 Maven 파일, jar 파일을 위해서 전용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Docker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 파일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요. 어플리케이션 dockerizing 하고, 그 다음에 저희 machine에다가 그 dockerizing 올린 다음에 포트를 연결을 해야 돼요. 저희가 첫 번째 챕터 때 얘기했던 거는 사실 포트에 대해서는 제가 아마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 왜 필요한지 모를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하고 가볍게 네, 포인트만 찍고 넘어갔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 챕터에서 그 포트를 이제 연결을 해서, 즉 Docker 컨테이너 올리게 되면 포트를 특정 포트를 저희가 원하는 포트를 노출을 해주면 걔네가 listen을 할 수 있습니다. Listen을 하고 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docker run을 할 때 포트를 forwarding을 연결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저희 localhost에서 Docker 파일한테 네, 어떠한 포트 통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 챕터에서 한 것처럼 Postman으로 테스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쇼타임 진행하고요. 쇼타임 진행 전에 간단하게 음악 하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자주 듣는 채널인데 New York City Views Nights Cozy Apartment with Jazz Music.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들어보세요.
네, 쇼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악은 사실 좀 잔잔하고 은은해서 제 밤에 뭐 논문 볼 때나 코딩할 때나 아니면 좀 뭐 공부할 때 쓰는 음악인데, 이번 챕터 때는 한번 이거 깔아보면서 진행해 볼게요. 네, 이번 챕터는 보기 비교적으로 좀 짧아서. 네, 일단 packaging Java application Maven. 저희 두 번째 시간에 Spring Initializer를 통해서 Spring application Hello World를 만들고요. 그리고 컨트롤러랑 logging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localhost 팔팔팔일 slash hello 하게 되면 hello world가 나오고 뒤에 메시지 하게 되면 메시지가 path variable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그 폴더에 가보면 아마 기본적으로 이렇게 파일이 구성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Docker 파일이 구성이 안 되어 있겠지만 저는 미리 한번 테스트 해볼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Java 어플리케이션, 즉 Maven에서 어떻게 clean하고 어떻게 패키지 한다에서 간단하게 설명이 들었는데 Maven을 통해서 Java 어플리케이션 packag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jar 파일을 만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얘네들을 다 미리 세팅이 Spring Boot initialize 잘 해줬기 때문에 clean하고 그 다음에 packaging 하는 거를 쳐줍니다. 그러면 타겟 폴더에 네, 여러분들 jar 파일이 만들어질 겁니다. 기본적으로 테스트 돌리고요. 그 다음에 Spring Boot 실행해봐서 build success 하고 정상적으로 나왔죠. 그러면 타겟 폴더에 가볼게요. 자, 보면 데모 slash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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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napshot jar 파일 있죠. 사실 이 앞에 부분만 좀 바뀌고 아마 뒤에 부분은 항상 공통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여러분들이 설정하지 않는 이상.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가 끝난 거고요. 금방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Docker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다룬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면 Docker 파일을 왜 만드느냐. 제가 이미지를 만들고 그 이미지를 이용해서 컨테이너를 만드는 작업을 위해서 Docker 파일이 필요하다고 했죠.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다 라이브러리들이나 어떤 파일들이나 어떤 환경 세팅이나 포트나 이런 거 다 세팅해서 Docker 파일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Docker 파일 작성할 건데 제가 미리 만들어 놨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저랑 같이 한번 쳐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도 치긴 했는데 간단하게 첫 번째부터 제가 뭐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뭐 자바 팔 버전 받아오는 거죠. Docker Hub에서 갖고 라벨 maintainer 그냥 라벨 한번 붙여봤어요. 제이필입니다. 네, 자, 그 볼륨은 어떤 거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Docker 폴더를 Docker 폴더를 저희 local 쪽에서 mount를 시키는 작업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mp, 티엠피로 되어 있죠. 티엠피로 하고 이 파일들을 저희 localhost에 어디다 적용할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기다 로그 파일을 mount 시키게 되면 저희 호스트 오에스에서 특정 Docker 볼륨 폴더에 그 파일들이 남게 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xpose 팔팔팔일 열어줘야겠죠. 즉 지금 Docker 컨테이, 컨테이너 저희가 스프링 애플리케이션 올릴 건데 기본적인 포트 팔공팔공이 아닌 팔팔팔일로 바꿔서 자바 packaging 했죠. 그래서 추후에 호스트에서 이제 컨테이너를 접근할 때 그 팔팔팔일이 노출이 되어 있어야지만 접근할 수 있겠죠. 네, 이거 반드시 설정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argument로 해서 jar 파일, 아까 타겟 폴더에 데모 jar 파일을 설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add, 단순히 카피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add는 조금 더 파워풀한 뭐 카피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기능은 비슷합니다. 네, jar 파일을 데모 파일로 바꿔서 이름 바꿔서 깔끔하게 올리자. entry point 씨엠디랑 기능 비슷합니다. 자바, jar, 데모 파일 실행. 자, Docker 파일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build를 해야겠죠? 태그 뭐로 할까요? Spring Boot Hello, 어, Spring Boot Container 뭐 hello라고 하죠. 네. 그래서 여기 있다 Docker 파일이. 엔터 쳐주시게 되면 저는 지금 자바 팔을 한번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금방 됐고 라벨 처리됐고 Docker 컨테이너 안에 볼륨 티엠피가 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Volumes ls 이렇게 하면 어디에 어떻게 mount가 됐는지 보는 건데 volume inspect, 네, 이 폴더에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폴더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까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다음 거죠. 네, 이제 실행해 볼 거예요. 다 왔습니다. 금방 끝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제 이미지를 컨테이너에 올려볼 건데 어떻게 올리느냐, 중요한 게 있습니다. IT 옵션을 쓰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마이너스 피입니다. 저희 쪽, 호스트 쪽, 그리고 컨테이너 쪽, 즉 이게 연결되어 있어야지만 아까 볼륨도 열어놓으셔야 되고요. 실제 이제 호스트에서 컨테이너를 들어오기 위한 약간 포트 통로를 만들어줘야겠죠. 그거 작업을 여기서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name 음, 컨테이너, 여러분 아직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hello spring boot hello spring boot, 이게 이미지죠. 네, 정상적으로 실행된 걸로 보입니다. 자, 뭐 local에서 웹에서 테스트할 수 있지만 저 이제 Postman 아까 사용해봤으니까 Postman 사용해보는 게 좋겠죠. 자, 똑같이 hello 팔팔팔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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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동작 안 했던 거고, hi JOINC 뭐지? JOINC 이름, 아, 메시지 나오죠. 자, 정상 작동했고 한번 이렇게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포트를 올리는 데 있어서 조금 궁금한 분도 있겠죠. 호스트 오에스 포트를 팔팔팔구로 해봅니다. 자, 팔팔팔일 안 날라가죠. 자, 팔구구구구 hello JOINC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네, 포트도 제가 연결해드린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쇼타임에는요, 네, 크게 세 가지를 진행해 봤는데 사실상 이 세 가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챕터 일이나 챕터 이를 들으, 잘 숙지하셔야지만 이 세 번째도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재 Spring Boot에서 간단하게 Hello World 코딩을 하고, 즉 컨트롤러까지 에이피아이까지 열어주는 코딩을 하고 Docker 파일로 만든 다음에 Docker 파일 만들어서 다 build하는 거 볼륨도 열어놓고 뭐 maintainer도 써보고 jar 파일 build도 해보고 build한 걸 올린 다음에 이미지를 만들어서 run을 해서 심지어 Postman까지 테스트하는 걸 공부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질문이 있으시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joinc dot help gmail dot com 네, 보내주시고요. 언제나 이제 뭐 다양한 피드백 네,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생 많으셨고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